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오늘은 초인의시대 러시아 초인 막심 바실로프의 인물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막심은 현재 인강을 제외한 초인 중 일 티어에 해당하는 강력한 강함을 가지고 있는 초인입니다. 그의 능력은 급속 소화 진행으로 타인에게 쳐맞을 시 맞은 만큼 소화가 진행되어 그 소화가 진행된 만큼 신체 능력과 동체 시력 등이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되는 능력입니다. 처음에는 뚱돼지지만 소화가 점차 올라감에 따라 엄청난 근육질이 됩니다. 첫 전투는 미렐의 직속부하 그라브였습니다. 그라브도 이인종의 수하들 중에서는 이성급은 아니고 바로 그 밑에 급 정도로 보이는데 일단 바실로프는 압도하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바실로프가 삼십 퍼센트 소화를 진행하자 속절없이 그라브를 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바실로프의 행보는 한국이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임강내에 등장했고 자신과 인연이 있던 칼렌에게 다가가 자신을 기억하냐고 물어보지만 이미 이반의 수하가 되어버린 칼렌과 전투를 벌입니다. 칼렌은 이반이 데리고 있는 수하 중 가장 강력한 편에 속하는 초인이기 때문에 이반이 전적으로 신뢰를 했지만 작가님 피셜 바실로프가 육십 퍼센트를 소화해버리자 칼렌을 한 손으로 날려버리는 무지막지함을 보여줍니다. 바실로프는 칼렌을 인정했었는데요. 실제로 소화가 되지 않은 바실로프의 능력을 가뿐히 칼렌이 뛰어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소화가 진행되면 칼렌이 한 무더기가 와도 상대가 안 된다는 말은 사실일 수도 있겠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죠. 칼렌은 이반의 수하치고는 바실로프에게 기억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말합니다. 이 장면이 참 아련한데요. 자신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바실로프의 진심이 칼렌에게 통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이후 바실로프의 전투는 이인종 간부 카일리였습니다. 카일리는 미렐, 판, 베이머스, 시드와 동급의 열두 명의 이인종 간부급의 인물이었고 이 매치가 상당히 빨리, 그것도 일 대일로 매칭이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지상이었다면 바실로프가 더 제 힘을 낼 수 있지 않았나 싶었지만 키릴로의 서포트로 그런 약점이 크게 드러나지 않은 채 전투가 일어났고 이인종 간부급에서도 힘캐로 보여지는 카일리를 상대로 호각을 벌입니다. 나중에 드러난 사실로는 카일리가 바실로프의 능력을 확인해 시험해보던 상황이었고 키릴로의 기지로 인해 이 승부는 무승부로 마무리가 됩니다. 바실로프가 이 전투에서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직감할 정도였다고 했었죠. 이때 계속 싸웠다면 바실로프가 졌을지는 알 수가 없는 게 작가님이 설정상 정해놓은 것은 마지막 최종 단계까지 소화가 진행된 바실로프조차 압도해버리는 힘이 애초에 없다면 어떠한 기습이나 추가적인 데미지에도 그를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하도록 설정했다고 합니다. 애초에 카일리가 바실로프의 최종 소화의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고 그런 존재가 이인종 간부 중에 있을지도 아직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 더 흥미진진합니다. 바실로프의 다음 대전은 시드에게 조종당하는 초인 살마 알리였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바실로프와 비슷한 종류의 능력이었고 살마 또한 칼렌과 같은 처지에 있었기 때문에 바실로프의 감성을 더 자극했었습니다. 바실로프는 알리를 빨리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었기에 칠십에서 칠십일 퍼센트로 빠르게 알리를 천국으로 보내줬고 그 분노의 감정을 시드에게 풀어버립니다. 시드와 격전을 벌이며 구십 퍼센트까지 소화를 진행한 바실로프는 각성 시드와도 호각, 때로는 그 이상으로 전투를 벌입니다. 동료들의 서포트를 받아가며 결국 시드를 걸레로 만드는 데 성공한 바실로프는 시드보다 골칫덩이인 흑이 폭주난기를 상대하게 되고 구십일 퍼센트까지의 소화 단계를 보여줬습니다. 전투 후 소화에 대한 반작용으로는 눈앞이 흐리다고도 말하죠. 이 상태를 처음 겪는 걸로 봐서는 바실로프도 이렇게까지 소화해본 적이 처음이어서 경험치를 쌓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바실로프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만한 이인종들이 여태껏 없었기도 했고요. 작중에서는 초반 그라브를 찾으러 간 성당에서 사람 냄새를 언급하기도 하고 한국으로 가는 도중 이인종 간부들의 냄새를 맡기도 하고 알리의 존재도 냄새를 맡는 등 후각 능력이 상당하며 본능이 굉장히 뛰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일 티어급 초인 중에서 이인종 간부를 상대할 수 있는 초인으로 세인트펄, 제인 소나타, 바실로프, 난기 등등이 있었는데 이번 바실로프의 카일리 시드전은 바실로프의 가능성과 능력을 증명하는 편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막심 바실로프 인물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